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베드로의 서신은 전체적으로 고난당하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그 배경으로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에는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고난은 그 당시 기독교의 전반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초대교인들이 당하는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고난받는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다는 사실에 놓여 있습니다. 이 사실이 그때 사람들에게는 눈의 가시와 같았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율법을 절대화하던 유대인들은 그것을 상대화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절대화하던 그리스도인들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 당시 지중해 지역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무식쟁이 또는 무신론자로 간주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를 신으로 믿는 것까지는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신을 인정하지 못하는 게 그들의 입장에서는 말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여러 가지 신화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교가 예수를 로마 헬라 신화에 나오는 여러 신의 하나로 주장했다면 로마와의 관계는 처음부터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교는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더구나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로마 황제에게만 붙일 수 있었던 퀴리오스, 즉 주님이라는 단어를 황제가 아닌 예수님에게 사용했습니다.
초기 기독교의 이러한 신앙은 로마의 황제 숭배와 완전히 대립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공공기관들에 세워놓아진 황제 신상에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무원도 군인도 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외의 여러 가지 이유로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았고 때로는 순교도 당했습니다. 그리스도교가 그 당시 권력이나 시대정신을 거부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에서 말하는 고난은 그저 살면서 경험하는 어려움 이상의 것입니다. 돈이 없고 취업이 안 되고 배신당하고 아프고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겪게 되는 고난과 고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예수를 믿으나 믿지 않으나 누구에게나 똑같이 다가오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목적이 이러한 삶을 통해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되는 고난과 고통의 순간을 제거해서 어려운 세상살이를 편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주 세속적인 욕망을 믿음이라는 명분으로 실현해 보려는 시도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세상살이의 어려움을 모두 해결해 준다는 뜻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약속을 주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많은 짐을 그들에게 지우게 됩니다. 이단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짐을 없애줄 것처럼 현혹하지만 결국 더 많은 짐을 지우게 됩니다. 그렇게 경건의 능력은 사라지고 경건의 모양만 남게 된 종교적인 율법이 삶의 짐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과 일상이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신앙을 통해서 일상의 문제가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받아들여진다는 뜻이지 일상을 자기의 욕망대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부러워할 만큼 잘 살게 되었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이라고 할 수 없고 또 반대로 견디기 힘든 시련이 반복된다고 해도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베드로전서를 우리와는 별로 상관없는 말씀으로 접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박해 시대가 끝난 이후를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베드로전서가 기록되던 시대와는 분명 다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를 믿는다고 해서 고난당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여전히 기독교의 믿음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일부의 나라들의 존재가 남아있지만 그러한 일부의 나라를 제외하고는 기독교인들이 고난당하는 일은 현대사회에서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이나 미국은 오히려 기독교인들이 정치적으로 힘을 발휘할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고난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믿음의 영역인 것입니다. 고난의 문제는 또 그 고난을 우리의 삶을 통해 받아들이는 고난의 영성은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궁극적으로 고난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로마 시대에 일어났던 것과 같은 박해는 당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 역시 이 땅을 살아가는 한 외롭고 불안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 시대의 풍조와 흐름에 저항하는 사람은 어느 시대냐를 불문하고 고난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무한정의 힘을 발휘하는 자본주의에 저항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서도 성장주의에 저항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맞서 싸우라는 베드로의 권고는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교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는 이러한 초대교회의 고난의 영성을 잃어버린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시대와 풍조, 세상의 논리들은 여전히 오늘날에도 작동되고 있는데 우리들은 아무런 고난도 박해도 겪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전히 로마 황제를 숭배하고 있습니다. 그저 이름만 바뀌었을 뿐입니다. 무조건 물질적으로 잘 살게 해주겠다는 선전에 쉽게 속아 넘어갑니다. 아니, 눈 감고도 그냥 그렇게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현실인데 어쩔 수 없지 않느냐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현실이긴 합니다. 개개인들이 거기서 벗어나는 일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도 로마의 질서가 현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거기에 적당하게 적응하고 또는 출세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그런 이들을 향해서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라고 베드로전서 오 장 구 절 상반절 말씀에서 권면합니다. 그들이 대적해야 할 대상은 사단입니다. 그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노예로 만드는 시대 정신입니다. 본래의 창조된 목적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논리와 힘이 바로 사단의 세력입니다. 베드로는 그 사단을 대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고난을 만날 때마다 도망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처음부터 온전한 사람이었기에 선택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과 주님의 함께하심으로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자와 사도됨을 이루어낸 사람이었습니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는 주님의 부름에 선뜻 응답하여 주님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님과 함께하는 여정은 실수투성이었습니다. 멋지게 또 호기롭게 시작하였지만 그는 부끄럽게 실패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물 위를 걸었지만 풍랑을 바라보다 물에 빠졌고 주님은 그리스도시라고 고백하였지만 즉시 주님의 길을 막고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맹세했지만 결국 주님을 부인하고 그 때문에 목 놓아 우는 사람이 바로 사도 베드로였습니다. 주님은 일찍이 그에게서 아직은 드러나지 않은 반석을 보셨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한 후 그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두려워 숨어있던 골방의 문을 박차고 나와서 사람들 앞에 당당히 용서의 복음을 선포하였고 사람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일깨웠습니다. 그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진정한 힘은 돈도 권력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경험적으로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러하기에 소망이 필요한 박해 가운데 있던 초대교인들에게 참 소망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넘어지고 일어서기를 반복하였지만 주님을 향한 바라봄은 포기하지 않았기에 기어코 반석 같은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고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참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회의나 시련 속에서도 주님을 떠나지 않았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늘의 소망으로 이 땅의 고난을 이겨내기 원했던 베드로의 마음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결국 우리의 선택의 결과들입니다. 취사 선택이란 말이 있듯이 무언가를 취한다는 것은 다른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어렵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어느 길이 더 안전하고 어느 길이 더 유리한지를 계산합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을 총동원해서 더 나은 듯한 길을 택하지만 결과가 늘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신뢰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에 사로잡히는 것이 고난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길을 택하는 것이 결국 안전한 길이고 유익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내 뜻을 이루려 한다면 염려하지 않을 수 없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한다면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가슴 설레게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통치를 가르칩니다. 그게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닙니다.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거대한 힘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현실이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손은 강력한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손 아래로 자신을 낮추라는 말은 하나님의 손을 전적으로 의지하라는 뜻입니다. 이런 삶의 태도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소극적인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그것이 가장 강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사람은 결코 믿을 만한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을 신뢰하면 그 삶의 토대가 부실해집니다. 이것은 사람을 무조건 불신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피조물인 한계를 가지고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난과 시련 속에 살고 있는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멋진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잠시 겪는 고난은 성도가 누리게 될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이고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겪는 고난은 더 큰 유익의 밑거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풀무를 통과한 성도들을 온전케 하시고 굳게 세우시고 강하게 하시고 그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십니다. 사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산다 해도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줄기를 흔드는 바람이 있기에 뿌리 또한 깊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의 삶에는 우리를 무력감 속으로 몰아넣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의 경험과 지혜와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의 극한에서 대개 두 가지 선택 중 하나를 합니다. 하나는 포기하고 체념하여 쾌락에 집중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의 가능성을 의지하여 사는 사람이 아니라 종말론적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그 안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그 바라봄이 결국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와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이 땅 가운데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도 살아갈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그 믿음으로 온전히 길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